우리가 사는, 사는 것이 일체처 그러거든요. 일체시 일체처 그래요. 이런 말은 무슨 뜻이냐면 일체시라고 하는 것은 일체 모든 시간과 일체 모든 공간을 일러서 일체시 일체처 이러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시간 공간이 부딪히는 이제 시간을 우리 속에 살아요. 예, 아직 안 그렇다라고 말할 수 있어도 전부 그러고 살아요. 시간 없으면 못 살고요. 공간 없으면 못 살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것도 이제 살아있는 존재일 때 가능한 거거든요. 맞지? 살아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이걸 보고 듣고 느끼고 이해하는 것이에요. 만날 때마다, 만날 때마다 좋은 때가 일어나고, 만날, 만날 때마다 행복해지고, 만날 때마다 안락하고, 만날 때마다 편안한 시간을 만들어내는 것이 이게 불공의식이고 기도고 참선이고 염불하는 것이고, 그래서 참여를 하시는 거예요. 아니다 그래도 허겁날 우리는 매일매일 시간이 이렇게 전분으로 나눠져 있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매일 부딪혀요. 그래서 이제 그 일일 시 호일이라고 그러잖아요. 좋은, 만나는 시간마다 좋은 날이다 이런 말 뜻이거든요. 그래서 일러서 우리가 아닌 것 같은데도 눈을 뜨고 보면 매 순간순간이 소중하고 매 순간순간이 행복한 것이고 매 순간순간이 지금 건강한 것이고 지금 매 순간순간만이 뭐라고 말해야 되죠? 내가 만족한 삶의 토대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걸 보지 못해요. 왜 보지 못하냐면 자기 생각이 너무 꽉 들어차 있어가지고 이게 옳다라고 하는 생각이 이, 이 내 입장에서 옳다라고 하는 이런 과정이, 관념이 딱 우리한테 갖춰져 계셔가지고 그 이 고의 일처시를 못 보는 거예요. 일체처를 못 보는 거예요. 그 다시 말하면 우리는 시간과 공간 속에 지금 이렇게 부딪히는 거거든요. 하여튼 그렇다 그러고. 예. 그래서 이제 시간 공간 속에 우리가 존재해요. 그래서 이런, 이런 것은 모든 이런 이치나 모든 생명의 작용이나 발현이나 또 모든 삶에 대한 것들을 이, 이, 저, 이익이 되고 도움이 되게 만들려고 하는 생활을 끊임없이 우리는 진행해 가는 거 있거든요. 그래서 제일 첫 번째 이해할 거, 이 사십구 일 동안 기도하는 동안 발원하실 게 뭘 해야 되냐면 내가 일체시 일체처 속에 살아요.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귀함이에요. 그래서 우리 생명 모두가 다 귀함성이, 이걸 옛날식으로 말하면 뭐라 해야 되죠? 천기가 있다 이래 말해요. 귀함이 있다 이렇게.
남은 시장보살. 내가 이름 이저 저 불명 가져가느냐고 내가 저 사, 저 생년월일시 많이 이게 뒤져봤거든요. 그랬더니 어떤 사람은 어떤 사람은 천기가 있고, 어떤 사람은 천복이 있고, 어떤 사람은 뭐죠? 천문이 있어. 여러 개가 있어, 그죠? 근데 그 중에 네 개 중에 하나만 들어있어도 이 사람은 그 하늘에서 천복을 받은 것과 똑같다. 마찬가지. 근데 없는 사람도 있어. 그 네, 네 가지가 다 든 게 여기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오해하실까 봐 항상 걱정이에요. 그 이제 뒤져보면요, 이런 거 이제 눈이 반짝반짝 뛰어. 네. 이걸, 이거를 천파, 천, 천고 뭐 이런 거 있잖아, 그죠? 천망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게 네 단에 딱 들어와 있는 사람이 있거든요. 근데 저 좀 보세요. 그렇게 사주 안에 들어있어도 잘 살아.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이루어지는 걸 아는 걸 내가 아는 거예요. 타, 타고난 사주가 또 사, 또 관상이나 운명이나 이런 것들이 그렇게 아주 고약스러운 세상에 태어나서도 기업의 사장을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좋은 식당의 주인으로 산다거나, 또는 그런 사람이 태어나서 어렸을 때 어렵게 어렵게 지나간 사람도 자라나고 나서는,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면 정해진, 정해진 운명이 아주 고약스럽다라고 느껴지는 그 모든 바탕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좋아져 가는 것을 봐요. 대신에 반대로 하늘에 천복이 있고 천기가 있고 천수가 있어. 아주 골고루게 들어가는 사람이 있어. 천복이 있고. 그럼 이게 옛날식으로 얘기하면 이 사, 사 대 기둥, 기둥에 네 개가 다 복이 있어. 다 가득해 좋아요. 근데 사는 거 보면 형편없거든. 나온 시장보살, 관세음보살. 뭔 얘기인지 알아들으시지, 그죠?
예,
거기에, 거기에 매달려 있는 게 아니고 내가 지금 어떻게 생각하는가, 어떻게 믿고 있을 것인가. 그렇죠, 그죠? 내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 내가 이 세상을 불안하게 여기고 있는가, 걱정, 근심으로 가득 차 있는데 그런 내가 있는가, 불안하고 불안하거나 불편한 것이 나한테 있는가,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거꾸로 근심하고 걱정을 많이 하고 사니까 좋은 복도 그렇게 타고난 하늘에 복이 있는, 있는 사람이 태어나도 사는 것은 아주 곤란스럽고 힘들고 항상 안락하지 않아. 쾌활하지 않거든요. 괴로움 속에 살게 되고. 그 이런 이유는 뭐예요? 그죠? 행위에 의해서 결정된다는 거예요. 행위에 의해서 결정된다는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얘기할 때 이 행위라고 하는 수상행식에 보면은 오온이라는 게 수상행식에 있잖아요. 그죠? 행은 그냥 의지예요. 의지.
행위는 행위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결정하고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이해하고 사느냐에 따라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자꾸 귀, 자꾸 흔들려 이렇게. 내가 불안하다, 불편하다, 힘들다 이렇게 끊임없이 자기, 자기가 자기 스스로 뭐죠? 이렇게 불러들여서 자기를 힘들게 해요. 그래서 힘든 것밖에 없어. 이 제를, 이 제를 공양하고 예경을 왜 모시냐 그러면 그냥 안타깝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옛날에 피치 못한 일이 생겨가지고 어, 그 불편한 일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유산이 생겼거나 태령지신이 있었거나 또는 집안 중에 자살자가 있으셨거나 또는 뭐죠? 사고로 돌아가신 분들은 제대로 자기가 의식이 내가 먹고 살고 잘 살다 이제 내가 간다 이러고 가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못한 사람들은 가슴에 이게 한이 남거든요. 아니, 모르겠어요. 나는 이렇게 매일 한 속에 사는데 여러분들은 안 그러신가 봐. 하고자 하는 욕구를 못하고 다 할 걸 못하고 살면 그 한이 남거든요. 저 자식 저거 내가 고치고 가야지 이 생각이 들면 그걸 못하고 한 것이 한이 되는 거예요. 아주 독한 것만 가지고 있어야 억울하고 분한 것만 그게 한이 아니라 젊었을 때 뭐 할 일을 못하고 살다 죽으면 그게 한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나간 거린에게 따뜻한 밥 한, 한 그릇을 대접한 그 은혜 공덕처럼 거기에는 조건이 없거든요. 내가 할 수 있어서 나눠드린 게 그게 무시예요. 이 죄는 똑같은 거예요. 혹시라도, 혹시라도 내가 사는 것에 이렇게 편안하고 안락하고 좋은 점이 내가 있으니까 내가 조상님들과 영유아 태령이라든가 인연 있은 분께 따뜻한 밥 한 그릇 올리겠습니다 하는 요 소박한 마음으로 기도하시면 돼요. 그 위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제가 체험하고 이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사바, 사바세계의 일들은 그냥 공짜가 한 번도 굴러가는 법이 없는 것을 봤어요. 그 얘기 뭐냐 하면 인과 속에 살아야죠. 모두가. 인과고 업 속에 못 벗어나거든요. 그 속에 살기 때문에 우리가 선행을 심는 거예요. 이렇게 법당을 빌어서 불정사 법당을 빌어서 부처님을 대신해서 공양제를 베풀고 당신에게 따뜻한 밥 한 그릇을 공양드립니다. 이게 천도도 그렇고 기도도 그렇고 다 이와 같은 거예요. 그럼 거기에는 조건이 붙으면 될까요? 안 붙으면 될까요? 안 붙어야 돼요. 뭐 때문에 이렇게 하지 말아요.
어떤 대상이나 어떤 역량이나 어떤 영가들이나 어떤, 어떤 사람이나 어떤 괴로움이 있거나 어떤 것을 나한테 불편하게 하는 그 어떤 존재, 어떤 생명이 없어요. 단지 내 마음의 반영으로 일어나는 그림자가, 그림자가 일어나서 불편함을 불러일으키는 것과 똑같아요. 생활 속에서 똑같고 일, 일터에서 똑같고 세, 삶을 살아가는데 똑같은 그런 인연 공간이 우리한테 그렇게 베풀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정성스럽게 하는 거예요. 그러려면은 우리가 눈을 딱 뜨고 보면 시간 속에, 항상 시간 속에 있어. 요 때, 요 내, 내 나이 요 때, 요러잖아, 그죠? 그 다음에 또 뭐예요, 그죠? 이 공간. 지금은 요 어디예요? 요 불정사 법당이거든요. 요 때, 요 때와 요 곳이에요. 이것을 귀하게 여기셔야 돼요. 내 처소가 귀한 줄 알면 돼요. 내가 사는 것도 귀한 거예요. 그렇죠, 그죠? 아니, 내가 나만 그런가. 두 발로 걸어 다닐 수만 있으면요, 이건 천복이 있는 거예요. 타고난 것을 들여다보지 말아요. 그거는 백이라면은 타고, 타고난 지금 아까 얘기하는 그 생년월일시를 뒤져가지고 나타나는 천복이 있고 천수가 있고 이런 게 있다 그러잖아, 그죠? 그거 쳐다보지 말아요. 그거는 백이라면 한 오 퍼센트 영향밖에 안 줘요. 나머지 업의 힘은 이 보통 이거를 바탕업이라고 그러거든요. 일반적으로 그냥 쉽게 설명하자면 우리한테 바탕업이 있다 이러잖아, 그죠? 나무 지장보살. 그게 태어났어. 근데 그것을 움직이고 하는 것을 뭐라고 해요, 그죠? 행위업이라고 그러거든요. 습업이라고 그러고 습관의 업이라고 그러고 행위업이라고 그래요. 이걸 평생 흘러가는 힘은 백 퍼센트 완전하게 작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주팔자 그 너무 매달리지 않아도 돼요. 자꾸 감사한 행을 하고 염불하고 기도 잘하면은 얼굴이 변해서 복 있는 얼굴로 변해요. 아주 희한해요, 그죠? 하여튼 복이 있게 돼 있어. 염불하고 하는, 기도하는 그 힘에 의해서 반드시 복력이 생기고 반드시 지혜지력이 생겨요. 그리고 이것을 그 이 기도하고 사십구 일 동안 명상으로 좀 그 명, 저 명상으로 화두로 좀 가져야 될 것을 오늘, 오늘 갖는 거예요. 그게 내가 하늘에 귀한 존재가 있다, 이렇게. 옛날 말로는 뭐죠? 하늘에 천귀가 있다, 이렇게. 내가 귀한 존재이다, 이렇게. 있나? 그리고 가서 이제 봐, 살펴봐. 아유, 없네요. 어디 가서 딱 보면은 안 된 거 없는 것은 바로 기억이 남아가지고 자기를 지배해요. 어디 가서 욕설 들었거나 못생겼다든가 추하다든가 재수없다든가 이런 얘기 들으면은 삼 일이 뭐예요?
아, 잘못 가면 일 년도 가. 잘못 들으면. 근데 그건 다 그게 공돌이거든요. 없는 거거든. 새소리가 움직이는데 난 내 마음에 시, 시비를 걸려요, 안 걸려요? 저 까, 깍깍 지나가는. 저거 나한테 걸려요? 안 걸리잖아. 그죠? 근데 이해관계를 가지면 저게 이제 시비를 하게 저거 잡아야 된다 이러고. 아, 희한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교정받고 이, 이, 이것을 이해하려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법회를 만들어서 모여서 법문 듣고 염불 기도하고 수행함으로 해서 나한테 스스로 바른 길을 얻게 돼요. 바른 길은 뭐죠? 그냥 만족한 거예요. 행복해지는 거예요. 극락세계 뭐 가서 어떻게 가려고 애쓰지 말고 지금 행복해지는 거예요. 지금 감사해지는 거예요. 지금 뭐죠? 보다 많은 만족도가 생기면 지견이라는 것이 생겨요. 해탈지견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 해탈지견은 저절로 열리게 돼 있어요. 고민 안 하셔도 돼. 세상에 미련한 사람이 내가 죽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 생각 묻는 사람이 있거든. 석가세존 아예 대답도 안 했어. 와서 묻잖아, 그죠? 내가 다음에 천상에 태어났습니까? 이렇게 물어 대답 안 해. 석가세존 그런 대답을 안 했어요. 네가 천상에, 네가 천상에 태어나려면 네가 지금 하는 꼴 좀 보고 살면 천상에 갈 건지 안 갈 건지를 안다 이랬어요. 이 사바세계 현상에 대해서 그렇게 정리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사십구 일 동안 딱 지나가시면서 정말로 내가 이 세상에 천상천하 유아독존의 존재인 줄 알면 돼요. 이걸 아주 귀하게 여기세요. 그래서 하루하루를 좀 귀하게 사세요. 그래도 테레비 보지 말라는 뜻 아니거든요. 쇼핑하지 말라는 뜻 아니거든요. 병원 다니면서도 즐겁게 가세요. 아이고 내가 아파서 왜 가나 이러지 말고 즐겁게 가세요. 그래서 그 첫째 사십구 일 동안 가나, 그러니까 화두를 듣듯이 정말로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복이 있는 사람이구나, 요 깨달는 거예요. 이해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죠? 두 번째, 마음이 원하면 마음이 원하는 꼭 뭐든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원성취력이 있다 이렇게 표현해요. 내 마음이, 내 생각이 곧 마음이거든요. 내 감정이 곧 자기 마음이거든요. 자기 느낌이 뭐죠? 곧 마음이거든요. 자기 말도 마음이고 자기 행동도 자기 다 뭐라고요? 마음의 소산이에요. 그러니까 마음이 원하는 것은 다 뭐든지 이루어지게 돼 있어요. 그런데 봐요. 그죠? 그런데 불행하게 살거나 가난하게 살거나 저 재정적 결핍이거나 불안하게 사는 것은 뭐라고요? 그죠? 내 마음이 엉뚱한 것을 부르고 있다는 거예요.
내 생각을 아주 고약스럽게 하고 있는 거예요. 요걸 교정하기 위해서 이 법당에서 진행하고 수행하는 과정을 겪습니다. 어, 이제 그, 요 두 가지만 꼭 기억을 하세요. 뭐라고 해요, 그죠? 어, 하늘에 귀함이 있는 존재예요. 하늘보다 위대하고 천지보다 훌륭한 것이 사람의 생명이에요. 천지보다 위대하고 천, 저, 이 자연보다 위대한 힘을 가졌다 그랬어요. 그게 사람이에요. 이, 이때 사람은 정말로 귀한 존재예요. 그 나만 귀하냐, 또 다른 사람도 똑같은 귀해요. 산천초목이 다 뭐죠? 생명으로 가득한 존재들이에요. 그래서 그 귀함을 꼭 이렇게 화두에 두고 머리에 두고 가나선 그러잖아, 그죠? 내가 귀한 존재구나 라고 알면 돼. 내가 저 부처님과 똑같은 그런 존재다라고 아는 것. 그래서 그 저 수행법의 집 써놓은 게 있죠, 그죠? 나는 원만 완전한 불성이다. 이게 화두예요. 따라해 보겠습니다. 나는 원만 완전한 불성이다. 정리되시죠?
네.
이게 첫 번째 화두예요. 사십구 일 동안 지금 여덟 번을 공양 올리거든요. 오늘 입재고 다음부터 일재 들어가서 겨울에 저 겨울에 저 그 밤도 깊은데 어, 노는 이 염불한다고 조금만 수행하시면 돼요. 두 번째 것이 뭐라고 그래, 그죠? 마음이 모든 것을 이루어져요. 그러니까 좋게 부르면 돼요. 내 생각, 내 감정, 내 느낌, 내 행동 양식이 될 수 있으면 친절함과, 될 수 있으면 감사함, 감, 감사함과, 내가 만족되는 기회도를 이렇게 자꾸 마음속에 깊이 올리면 내 마음이 부르는 것은 뭐든지 만들어내. 이 말을 뭐라고 얘기죠? 성취력이 있다 그래요. 소원 성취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사십구 일 동안만 해봐요. 일주일은 빼고 그냥 알아서 하도, 하도 빠지고 안 하고 그러니까 일주일은 그냥 예비로 놔뒀어. 사십구 일 기도 딱 하시면 돼. 그러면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합니다. 내 마음이 이 세상을 만든다라고 기억하셔야 돼. 내 환경을 누가 만들어요? 내 마음이 만들어요. 절대 가족이 나를 힘들게 하는 게 아니에요. 내 가족 구성원이 나를 힘들게 절대 안, 안 하는 거거든요. 이 세상이 나를 절대 힘들게 하지 않아요. 그래도 아직까지 이 세상에 밝고 투명한 일들이 훨씬 더 이 세상에 이루어져 있어요. 알, 알아들으시죠? 그죠?
네.
이걸 꼭 기억해 두세요. 아, 모르면 어디 적어놨다가 여, 저, 저 우리 총무보살님한테 물어봐요. 기억하시죠? 그죠? 네. 나는 귀함이 있고 나는 뭐죠?
모든 걸 만들어낸다.
만들어내요.
내 마음.
내 마음이 모든 것을 만들어내요. 그래서 차츰차츰 공부하고 이해하고 진행해 가다 보면은 사십구 일 기도만 잘해도 안 좋은 일도 좋아지게 되고 불편한 일도 뭐죠? 편안하게 옮겨져 가는 과정을 체험할 수 있어요. 저 좀 보세요. 실제로 그래야 돼요. 실제로. 아니 그냥 금강경을 수없이 읽어도 내가 개선하고 안, 좋아지지 않으면 뭔 의미가 있어요? 절집에 수없이 다니면도 뭔 의미가 있어요? 내가 나아져야 돼요. 내가 좋아져야 돼요. 그것은 물질적 토대이거나 또는 환경적이거나 조건적이기도 필요하지만 뭐가, 뭐라고 말해요? 실제로 내가 좋아지는 거예요. 실제로 나아져 있어야지 실제가 아닌 것에는 무슨 의미가 있어요? 괜히 시간 낭비요. 아유, 내가 수없이 말씀드리잖아요. 그죠? 내가 종로로 평생 살아가지고 왜 안 되는 것을 된다고 그러고 앉아서 그러고 살겠어. 그러고 싶지 않아요. 공짜 절대 먹고 싶은 생각도 없고요. 그거 다 내 업이기 때문에 안 받아요. 그 정말로 정말로 여러분들이 조금만 자기가 귀한 줄 알고 내, 내 몸 이 자체, 내 생각 자체, 내 뭐죠? 느낌 자체, 내 감정, 내 언어, 내 행동 양식, 이 모든 것을 마음이라고 그러거든요. 이 마음이 부르는 것은 뭐든지 가져다 줘요. 이게 세상의 법칙이에요. 유유, 유유 상정의 법칙이고요. 끌어, 끌어당김의 법칙이고요. 그래서 하루에 백팔 번만 꼭 기, 기도합시다. 이, 기, 이 지장기도는 영유아 태령을 위해서도 공양 오지 마, 올리지만 나와 인연이 없, 없다 이렇게 하지 말고 일체처 일체세의 모든 생명에 대해 예경을 드립니다 라고 해서 공양을 올리는 거예요. 뭘 올려요? 그죠? 지장기도 올리는 거예요. 그럼 얼, 얼마 하느냐? 염주 하나만 하세요. 백팔 번만. 따라해 보겠습니다. 지장보살. 하루에 그것만 하고 나머지는 자기 원심대로 하시는 대로 관세음보살은 관세음보살 하셔도 되고 지장보살, 저 관세음보살 하시면 하시고 나무아미타불 하시는 분은 그렇게 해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지장보살 하루에 염줄, 염주 한 번만 돌리세요. 다시 따라해 보세요. 지장보살.
이제 꼭 기억해야 될 게, 기도하시면서 지장보살은 자기가 소리내서 자기가 들어야 돼. 그렇죠, 그죠? 지장보살이라고 한마디를 들으면 옆에서 얘기를 들었거나 여기서 들었거나 저기서 들었거나 누가 적었거나 상관없이 모든 나한테 나쁜 것은 없어져 가고 좋은 것은 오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계속 반복적으로 그거를 이 뭐죠? 마음속에 심중에 두고 기억에 생각에 꽉 아예 그냥 이건 가슴에 둬야 돼요. 그 지장보살 부르면 철커덕 철커덕 하나 이렇게 저 복사 뒤 돌아가듯이 한 번씩 돌아가셔야 돼요. 어떤 게 돌아가야 된다고? 다시 따라하셔야 돼요. 나쁜 것은 없어지고 좋은 것은 오고 있다. 한번 시작해보세요. 우리 기도할 때 보면요, 지심정예 공양, 이거 천천히 하잖아, 그죠? 요거 하고 있는 동안 인생이 다 지나가는 사람도 있어. 온갖 번민에 그거 하는 동안 딴 생각해. 내 여기서 들으면은 다 알아, 내가. 내 연, 연파가 많이 뛰어나 있기 때문에 <laughs> 웬만한 것을 다 감지하고 살아. 그, 그, 그 사이에 딴 생각이 일어난다니까. 그러니까 백팔 번 하더라도 정성껏 좀 예배해 보세요. 누구를 위해서? 내가 만족한 삶을 살기 위해서. 내가 뭐죠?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내가 정말로 괜찮은 시간을 만나기 위해서. 눈을 뜨고 보면요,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 몰라요. 이 육체 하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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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우리 이제 보통 보면 나이 들면은 저, 저 약 안 먹는 사람 한 번도 없거든요. 아, 저도, 저도 이제 기본 약 좀 먹고 살, 살거든요. 근데 그걸 먹, 그, 그 약을 먹고도 말짱하게 사는 거 보면 희한하잖아. 그렇게 기도하시면 됩니다. 하루에 백팔 번만 꼭 해주시고, 요거는 자기가 자기 귀에 소리 들도록 지장보살하고 불러서 가슴에 느끼셔야 돼. 뭐라고요? 내 모든 나쁜 것은 없어져 가고 소멸되고 좋은 것은 반드시 오고 있다는 거예요. 반드시 오고 있어요. 이렇게 자기 스스로에게 타이르고 자기 스스로에게 명령하고 자기 스스로에게 힘을 줘요. 스스로에게. 그러면 이 몸이나 이 생각이나 내 마음 세계는 내가 말할 수 없는, 형용할 수 없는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귀한 거예요. 내가 들여다보는 껍데기를 보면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그런데 있어요. 자기를 보살펴주고 지켜주는 놀라운 에너지 힘을 자기가 스스로 느낄 수 있고 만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조금 조금씩 기도하고 사십구 일 지나고 두 번째 날, 두 번째, 두 번째 날은 감노 감정을 할 거거든요. 그냥 이거 처음 해본 사람 이상하게 여기시지 모르지만 그래도 하셔야 돼. 업장 소멸을 하는 길은 아까 말했죠, 그죠? 바탕이 근본, 근본 업이 있거든, 사람이. 예, 그래서 이제 살기는 힘은 에너지를 가지고 원동력은 지금 현, 현 업이 그게 작용을 하거든. 근데 여기서 계속 고약한 짓을 하면 요 밑에 오 퍼센트가 그 근본 업 있잖아, 그죠? 요 근본 업이 이거 마음, 마음속 안에 들어가면은 요 안에 들어있는 이 식업이 안에 들어가 있는 업이 이게 자꾸 캄캄해져가. 힘없어져가고. 이, 이 안에 들어있는 것은 아까, 아까 한 줄 그려놓은 것은 뭐라고 얘기했죠? 근본업이거든요. 근본업은 자기 태어날 때 가져온 씨앗이잖아요. 그죠? 우리가 얘기하면 그걸 영혼이고 영역이고. 근데 그건 늘 예변하고 살아. 그래서 돌아가면 사는 것은 이건 없어져 가거든요. 현상에 일어나는 모든 이 업은 다 없어져 가요. 요거 자꾸 이제 고약한 삶을 자꾸 살면은 밑에 시커매져 가지고 나중에 돌아가시면 자기 힘이 하나도 없어. 그래서 조금씩 수행하는 거예요. 아이고, 오시냐고 고생하셨고 감사하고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제 모시고 공양하고 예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